오늘 살펴볼 것은 뭐냐면은 이제 그 실제기체죠. 우리가 이상기체를 공부하는 목적이 무엇이냐? 결국 우리가 다루는 거는 다 실제기체인데 이상기체를 공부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가 보게 되면은 기준을 만들어 놓는 것이죠. 기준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얼마만큼 얘가 벗어났느냐, 이 벗어난 정도를 이용해서 요만큼만 우리가 어떻게 돼? 보정을 해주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상기체를 공부하는 목적은 결국엔 실제기체의 해석이 그 목적이 실제기체의 해석에 있다라고 하는 거. 그러면은 먼저 알고 있어야 될 게 뭐냐면은, 자, 이상기체가, 실제기체가, 자, 이상기체. 즉 우리가 이제 이 그림이 많이 나오는데 뭐냐면 1몰을 기준으로 했을 때 RT분의 PV 값이 얼마 나오게 되냐면은 1이 나오게 되겠죠. 1몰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자, 근데 어떤 놈은 여기서 이러한 변화, 또 어떤 놈은 이렇게 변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변화가 일어나겠죠. 그쵸? 그러면은 이러한 이상기체로부터 얼마만큼 벗어나느냐, 요 벗어나는 거를 우리가 이제 해석하기 위해서 이제 실제 기체에 대해서 이제 다루는 건데요. 뭐냐면 여기서 보게 되면 뭐냐면 이런 거죠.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에 가깝게 행동하려면, 자, 온도가 높아야 되고, 두 번째 어떻게 된다? 압력이 낮아야 된다. 자, 우리가 이상기체 분자 운동론 공부했잖아요. 온도가 높으면 어떻게 돼요? V가 무지 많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쵸? V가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 분자 자체의 인력과 반발력의 영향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상기체에 가깝게 행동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저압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여기에 이 밀폐된 용기에 기체 분자가 3개 있는 거하고 동일한 크기의 용기에 기체 분자가 요렇게 많이 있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압력이 클까요? 이게 더 압력이 크겠죠. 왜? 가서 때리는 횟수가 크니까. 즉 벽면에 가하는 힘이 바로 압력으로 주어지니까. 그러면 얼마 없다라는 얘기는 얘네들이 충돌할 확률이 없다는 얘기죠. 그쵸? 충돌하면서 에너지의 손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으니까 어떻게 된다? 이상기체에 가깝게 행동한다. 그래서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에 가깝게 행동하려면 온도가 높고 어떻게 된다? 압력이 낮아야 된다. 그래서 실제 기체를 우리가 보게 되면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압축인자가 이렇게 나오죠. 압축인자. 압축인자는 뭐냐면 얼마만큼 벗어났느냐, 이거를 우리가 표현하는 것으로서 앞에다가 뭐 요거 Z라고 해서 압축인자 하나를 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Z는 어떻게 주어지냐면은 NRT분의 PV가 될 것이고, 자, 이게 자, 이상기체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Z는 항상 얼마가 된다? 1이 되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압축인자 값이 1이면 뭐가 된다? 바로 이상기체가 되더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게 되면은 이 압축인자를 우리가 해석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 여기 보게 되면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비리얼 방정식이죠. 요 비리얼 방정식 1몰을 기준으로 해서 Z equal 어떻게 된다? RT분의 뭐 PV로 주어지는데, 자, 이 값 해서 어떻게 된다? 1 더하기 뭐 BP 더하기 압력의 함수로 이렇게 그 압력으로 표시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Z는 어떻게 주어진다? 1 더하기 V분의 B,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V제곱분의 뭐가 된다? C. 요렇게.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뭐 B-C- 이렇게 주어지는데 얘네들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게 바로 그 밑에 나와 있는 식인데, 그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기서 보게 되면 제일 중요한 말이 뭐냐면은 이 비리얼 계수라고 부르죠. 우리가 요거를 비리얼 계수, 얘네들을 요거 뭐 비리얼 계수라고 부르는데, 요 비리얼 계수는 비리얼 계수, 자, 제일 중요한 말이 누구만의 함수이다? 요거 온도만의 함수다라는 말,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알고 계십시오. 비리얼 방정식에서 우리가 그 구급에서는 다루지 않지만, 이제 요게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요거 우리가 그 fugacity 계수 할 때 그때 나오죠. RT분의 뭐가 된다? 뭐 GR 해가지고 요 값 계산하는 거 나오죠. <clears throat> 자, 그 밑에 이제 실제 기체에 관련된 것의 그 방정식들을 그 많은 사람들이 제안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제안을 해가지고 뭐 베네딕트 웹 루빈이라든지 리들리 콩 방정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있지만 우리가 뭐 그런 것까지 공부할 필요는 없고, 가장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 이 반데르발스 방정식이죠. 반데르발스 방정식. 이 반데르발스 방정식의 그 의미를 꼭 좀 알고 있어야 된다. 자, 실제 기체에 대한 자, 방정식으로서 이 반데르발스라고 하는 사람이 제안한 식이 뭐냐면 P 더하기 뭐가 된다? V제곱분의 A. 기체 1몰에 대한 겁니다. 이거는 1몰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N일 경우에 N제곱 N, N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 A라고 하는 것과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알고 있어야 되는데 뭐냐면, 자, 이상기체라고 하는 거는 뭐하고 뭐가 없다 그랬어요. 분자 간 인력 반발력이 없고 분자 자체의 크기가 없다 그랬죠. 자, 근데 보게 되면 여기서 보게 되면 이 요거는 뭐냐면 압력항에다가 더해준 거잖아. 압력항에다 더해준 거니까 요 힘은 바로 뭐가 되냐면은 요거 분자 간 인력을 고려한 것이고, 요 B라고 하는 거는 바로 뭐가 되면 분자의 뭐가 된다? 부피. 부피와 뭐냐면 분자 간 뭐가 된다? 반발력. 반발력에 의해서 뭐 부피가 또 늘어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요거 뭐 잘 나오는 내용이니까 요거 중요하죠. 요거. 즉 여기서 A라고 하는 놈은 뭐를 보정한 거냐면 분자 간 인력을 보정한 값이고, B라고 하는 값은 뭘 보정한 거냐면 분자의 부피하고 분자 간 반발력, 즉 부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와 작용하는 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을 보정을 한 거예요. 이게 그 반데르발스 방정식이라고 하는 게, 반데르발스 식의 중요한 거는 바로 요거 내용이죠. 요 내용. 그래서 얘네들은 임계 조건에다가 넣어서 해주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아까 나왔었죠. 이거 0이고 라운드 제곱 P 라운드 V 제곱 이 값도 0이다 라고 하는 거 있죠. 여기에서 요거에 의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그 밑에 나와 있는 식들이 나오는데 그거 한 번씩 해보세요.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거 한번 해보고, 자, 뒤로 나오면 이제 대응 상태의 원리가 나오죠. 우리가 환산 온도와 환산 압력, 그 다음에 환산 비용을 이용해서 이 이상기체로부터 얼마만큼 벗어나는지 알아내는 건데, 그 대응 상태의 원리를 이용해서 Z값을 동일한 그 환산 압력과 온도에서 구해보면 거의 같은 값을 갖게 돼요. 그래서 요걸 표시하는 게 바로 이심인자인데, 거기 보게 되면 이제 중요한 말이 나오죠. 뭐가 나옵니까? 이 단순 유체, 즉 18족 원소인 아르곤, 그 다음에 크립톤, 이런 놈들에 대해서는 거의 뭐죠? 정확하게 되겠지만 복잡한 유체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 상당한 편차를 나타내기 때문에, 네? 흔히 사균, 여기서 이제 다시 해가지고 피처 20인자를 쓰게 되는데, 그거는 구급에서 다루기에는 조금 좀 많이 나간 내용이라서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